제발 있었으면. 오, 씨야? 아, 이러고 있잖아요. 아, 진짜요? 아, 여기, 아이, 나? 검을 뽑으면 시작이구나. 나 이 검 쓸 수 있는 거야? 못 써? 우와! 바로 시작.
와우.
와우. 우와. 뭐야? 피 많이 깎았는데. 아, 이게 다 왔어? 아, 피했는데. 못 피했나봐. 아, 큰일 났다. 아, 미안합니다. 그냥 이렇게 잡으면, 막 때리면 끝나는 거죠? 뭐야? 이게 다야? 2패 없어? 와! 이것만 잡으면 있나요? 화토뿌리? 제발 있었으면. 오, 씨야? 이 상태에서 어떻게 싸워? <laughs> 오, 오, 오? 또 왜 여기? 이건 우리 약속한 거 아닌데? 아, 진짜. 왜 이렇게 애들이 날 좋아해? 잠깐만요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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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점프! 잡았는데? 컷! 잡았다! 드디어 잡았다! 아, 진짜요? 아, 여기, 아니! 아니, 여기도 날라오는 거였어? 근데 얘는 왜 안 터지지? 이상하네요? 내가 이 꽃갈모자를 써서 그런가? 혹시? 모자에? 아, 진짜? 그런 거야? 진짜예요?
아우! 아우! 와, 나 아직 살아있네? 어, 뭐야. 바로 죽었네? 모드 때문이 아니야? 그럼 왜 그런 거예요? 왜 안 넘어가요? 버그예요? 헉! 아니, 이쯤 되면은 알이 터져야 되는데 알이 안 터지는 거예요. 뭔가 이상하더라고. 금강고환. <laughs> 오메야. 난 그게 뭔지 몰라. 고환이 뭐예요? 전 몰라요. <laughs> 조심, 조심. 잡기 조심. 절대 조심해. 오오오, 뭐야. 오, 나이스. 이번엔 좀 빨리 깼네. 으아, 잡기 조심. 제발 이번에 깨자. 나 진짜, 진짜, 진짜. 팔 조심. 나이스. 아우, 이거 느려져서 이 노란색이 있으면. 그래서 문제야. 아, 또 드름이 여기? 점프가 없어요. 오에? 엉덩이? <laughs> 우와. 아, 언제 때리지 저거를? 지금? 오! 오! 깼다! 아, 한 대만! 진짜 한 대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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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엄마니. 엄마니. 양자! 우승! 아, 아. 소리 바꿔 팬티 질러. 팬티. 팬티! 하지만 사람들이 다크소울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. 예이.